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갑니다. 자, 삼 경기 <clears throat> 밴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카인 밴을 아마도 몰표가
아, 이러면 웨슬리 나올 텐데.
어, 내가 실수했네요? 아, 위에 저거, 저거 썼어야 되는 건데 못 적었다.
괜찮아요.
젠장. 괜찮아요. 제가 나중에 유튜브에 올라갈 때는 자막 넣어줄 테니까. <laughs>
강제적으로 이제 또 스텔라 밴을 할 수도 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이럴, 이럴 줄 알고 내가 자막을 준비했지. 물론 지금은 없습니다.
역시 후픽은 스텔라.
후픽은 스텔라지.
그렇죠. 일단은 박물관 쪽에서는 일단 먼저 무조건 카인을 바로 가버리네요. 올, 올레님 저격을 위해서죠. 자, 일단은, 일단은 먼저 이번에는 박물관 쪽에서 선픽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슈타이어 선수가 바로 타냐를 거침없이 가져가 버립니다.
아, 타냐 선픽.
타냐를
타냐 그만큼 자신 있다는 소리죠, 지금 보면.
어, 카인 밴하고 타냐를 가져간다.
그렇죠.
마를렌 나올 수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학살 좀 하겠습니다 선수나 아니면 찐현우 선수가 탱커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면.
예.
내가 봤을 때 일 탱 일 대 가져갈 것 같아요.
예, 하나하나씩 가져갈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거. 아이작에 아니면 벨저 가져올 수도 있고요.
나의 손끝이 닿는 순간 끝이.
어. 아무래도 벨저 갖고 오자.
자, 벨저. 학살 선수가 벨저를 가져가고요.
벨저가 아이작 카운터 치긴도 좋거든요.
여전히 품격이 떨어지는.
어, 아, 뭐죠, 방금?
벨저 제키엘.
방금 이상한 게 보였는데요. 이상한 똥개, 아니, <clears throat> 어, 예, 예.
아, 내, 내 눈이, 눈이 이상했, 눈이 이상했나?
예, 눈, 예, 아, 아, 제가, 저 아무, 어, 본인도 보였어요? 저 안 가가야 될 것 같아요. 같이 안 가가실래요?
아, 이 투탱 먼저 갖고 오는 저 패기를 보세요. 원딜을 뽑아라.
아, 벨저 제키엘.
나는 니네한테 안 죽는다.
예, 투탱을 바로 가져가야 됩니다.
이러면 탱커 먼저 안 갖고 올라나?
이렇게 되면 남은 탱커가 아이작, 도일, 레이튼이 남았는데 그
아이작이나, 예,
아이작 도일 레이튼
세 캐릭터 저, 저 탱 두 명 탱커한테
밀리죠.
발리죠? <laughs>
거의 먹이 사슬, 먹이 사슬에서 찢깁니다.
예, 마치, 마치 그 호랑이와 하이에나 같은 그런 느낌.
그나마 레이튼이 궁 키면
자, 일단은 지금 박물관 쪽에서는 클레어와 마를렌을 이어서 가져갔고요.
이거 <coughs> 제가 봤을 때 일단 박물관은 도일이랑 아이작을 가져갈 것 같고요.
도일 아이작. 어, 도일 아이작도 조합상으로 나쁘진 않아요.
예.
괜찮거든요.
네, 탱커 라인에서 이제 밀리는 게 문제긴 한데
예. 자, 김시호 선수가 다시 미아를 가져가나요?
지금 보시면 아무래도 계속 박물관 팀이 아무래도 미아한테 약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미아 삼, 삼원딜 카운터가 미아거든요.
뚜벅이가 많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삼원딜이 있을 곳은 어차피 뒤쪽 라인에 원딜이 어, 딜을 하는 곳이 뻔하기 때문에 미아가
자, 웨슬리?
웨슬리 나왔죠?
돌아갈 수 있어요.
자, 이거.
아, 웨슬리도 나왔어요.
아, 이건 핵이랑 세계수랑 다, 다 피해야 돼요.
자, 박물관 눈 돌아가겠는데요, 진짜. 핵도 피해야 되지, 세계수도 피해야 되지. 이제 땅, 땅 밑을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작전을 개시한다. 오늘 사실 아침에 올레님이랑 듀오 계속 하다 왔는데 그때 웨슬리 정말 잘하셨거든요.
예.
팔 연승하고 왔어요, 둘이서.
예. 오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젠 심시 선수가 로라스까지 넣으면서 이거,
어, 둘이서. 야.
지금 양쪽 조합을 보면 푸드파이터 팀이 조금 애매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후, 후반에 만약에 웨슬리가 핵도 못 맞추고 뭐 어떻게 딜을 못 넣는 상황이 오면 미아가 다 넣어야 되거든요. 미아나 로라스.
그렇죠. 미아나
하지만
로라스가 만약에 용성 떠서 앞을 찍게 되면 미아 혼자 남거든요.
로라스가
생각을 하세요. 저희는 딜러 세 개 궁이 전부 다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야.
<laughs> 그렇습니다. 또
밑에서 솟아나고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밖에 없어.
또한 그리고 지금 박물관 쪽에서 타냐랑 마를렌인데 이게 둘 다 지금 로라스 카운터거든요.
카, 클레어가 고생일 것 같네요.
네, 로라스한테 그냥 다 찍혀요.
<laughs> 클레, 마를렌은,
공중에서 티비를 보든 물공을 가지고 놀든 어, 너희들 걸 다 터트려줄게. 그냥 예, 죽창으로.
마를렌 어차피 로라스가 찍을 거고 클레어는 이제 세계수랑 핵을 피해야 되는데.
예. 예, 너도 한방 나도 한방. 예. 죽창.
아, 불쌍하다. 아유, 티씨 불쌍해서 어떡해.
죽창이면 해결된다.
차라리 드래그를 하지 그냥. 그나마 기상창.
자, 일단은 선수 소개 한 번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푸파 쪽에서 이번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푸파 쪽에서 지금
어.
어, 푸파 쪽은 일단, 일단은 통신기가 없어요.
예, 찐현 선수의 제키의 디티 인사이드.
치버 두 명이에요. 지폭맥이랑 세계수맥, 세계수 임팩트랑 디티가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쌀클랜은 디티 두 개에 클, 어, 엘통 하나, 거방맥, 엘투.
자, 올레 선수의 지폭맥. 그렇습니다. 학살 좀 하겠습니다 선수의 디티. 저기요, 제가 하고 있잖아요. <laughs> 제가 하고 있잖아요.
내가 할 거임. 어?
아, 내가 할 거야. 왜 그래?
선수 타워에 죽었어요.
지금 그거 했다고 지금 삐친 거예요, 지금?
학사 선수 타워에 죽었어요.
예, 알겠습니다.
오, 에프에이 신발 신고 있네요.
자, 늑대 선수의 디티, 그리고 클렌즈비 이펙트, 그리고 라이아 선수의 하드스킨 버스터 원슈죠.
아싸, 이렇게 할거 패키지까지 했다.
레이트는 웬만하면 다 원슈네요. 해피캐리 선수의 거대방울 맥시버, 그리고 마지막 슈타이어 타냐의,
원시 그렇죠. 저게 이제 윤깍지 선수가 저걸로 엄청나게 공방에서 활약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마지막 엘통입니다. 일단 통신기는 지금 박, 박, 박물관 쪽에서 지금 엘통 하나 있고요. 지금 푸파 쪽에서는 없습니다.
확실히 타냐는 임팩트 같은 걸 안 껴도 딜이 어마어마하게 나오죠.
예.
홀딩 되는 것만 있으면 딜 넣긴 충분하기 때문에.
타냐는 자유분방에서 좋겠어요. <laughs>
저요?
아니요, 타냐 오 번, 오 번 세팅이요.
아, 타냐는 확실히 그렇죠.
예, 여러가지 넣어도
지금
레이더 껴도 되고.
돼서.
레이트 막고 있거든요, 지금 엄청.
예, 막고 있는데, 아, 그냥 빠지죠?
열심히
빠지는데, 아, 제키.
아, 근데 벨저가 더 막고 있어요, 지금 보면.
달려 죽었어요.
아, 예, 벨저가 지금 열심히 경유로 난 도망가야지 킥 하다가 지금 가둘 거야로 그냥 터졌습니다.
아니 근데
자, 그리드, 르데 선수 지금 뒤로 돌아갈 준비.
아, 일 번 켰어요.
갑니다. 쓰레기!
학살, 학살 특기
아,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지금.
와, 이전자기!
올리레 선수. 드래곤?
어?
어, 뭐, 어?
뭐?
성 방금 뭐죠, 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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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본 것 같거든요. 일단 넘어가고 지금 한타 도중입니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예, 예, 지금 한타 지금 급하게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열심히 바꿨는데, 어, 강두창!
오!
어, 하지만
오!
하지만 떨어졌어.
강투창으로 날려서 번지시켜서 땄어요.
차.
오!
오.
저거, 저거 노린 걸까요? 아닌 것 같은데요?
노린 거예요, 노린 거.
아,
저건
네, 저거 노린 거예요.
노린 거예요?
저분이 그러니까 싱싱 선수가 로라스로 미-, 마를렌 따는 거 기가 막히게 잘 따거든요.
저거 자
하늘에서 내려오는 걸.
야.
일부러 용성 빗나가게 해서 방심을 유도한 뒤에 떨어지는 거를 창으로.
<laughs> 방심을 유도한 다음, 어. 모든 건 계획되어 있다, 킥.
네, 계획이죠, 이거.
어. 예. 작전 참.
그렇게 포장 안 해도 될 것 같거든요. 그냥 삥 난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냥 삥 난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근데 이게 박살 쪽이 삼 원딜인데 셋 다 타워 긁기 그렇게 좋은 원딜이 아니라서 힘들죠.
그렇죠.
저 중에
아, 이렇게 되면 트루퍼 무조건 잘립니다.
자, 두 명 홀딩 하면서, 아, 양쪽 다 맞았어요, 지금.
핵 떨어지고요, 지금.
자, 푸파, 아, 핵은 일단은, 아, 아무도 안 맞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레드팀이 타워를 그냥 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타워 그렇죠.
예, 역으로 지금 저도 위험합니다. 자, 한 번씩 계속 주고받아요, 지금.
박살 이걸, 이걸 준비했죠. 박살은 한타를 일으켜서 타워를 밀겠다.
네.
어차피 센터전 불리한 거 아니까.
와, 지금 박살이 전판보다 뭔가 안정된, 안정된 플레이랑 뭔가 좀 강력한 화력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지금 김시혁 선수가 여기서 어떻게 판단을 하냐가 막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막걸 여기서 이제 세계수를 써서 원딜을 짜가지고
네. 자, 지금, 예, 학살 선수 지금 넘어, 기어 타고 넘어왔다가 지금 멱살 잡혔어요, 지금 르테 선수한테.
막 나오는데 어 도망에 빠졌죠.
야, 도관계로 피했고요. 지금 여기서 일단은 아직은 초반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지금 중요한 것은 아마 김시혁 선수를 중요, 중요시 봐야 되겠죠. 이 선수가 또 무슨 일,
네, 근데 이게 후반으로 갈수록 만약에 밀리고 있는 팀 같은 경우 레드팀 밀리고 있는데 점점 조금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탱커 라인이.
맞죠.
왜냐하면 블루팀이 전부 다 그러니까 딜이 센 것도 있지만 회피기가 있고 그 다음에 말렌 같은 경우 방, 방울, 그러니까 방울이 있어가지고 물기가 좀 애매할 거예요.
삼원딜 저 딜 세요.
그렇죠. 자, 세계수 나오면서
아, 궁 잘 들어갔어요. 이번에 근데
네, 안 죽었어요.
궁 엄청 잘 들어갔죠. 지금 세 명.
안 죽었어요, 이번에는.
자, 슈타 선수 게임에서 제외됐고요. 자, 클리어 선수 아웃됐고요.
아, 근데 죽었어요.
아, 시 선수 블링크가 없었나 보네요.
그렇죠. 이래서 제가 아까도 말했죠. 김시혁 선수 주목해. 자, 드래곤 갑니다. 어디 찍을까요? 어디 찍을까요? 어디 찍을까요? 네, 건물에 찍을 데가 없거든요.
어, 성장하겠다 이거죠.
예, 찍을 데가 없거든요. 어차피 <laughs> 다 터진 상황이기 때문에
네.
아, 이렇게 되면 레드팀이 이득을 엄청 많이 보거든요. 삼 킬을 따고 또 일 번 타워, 이 번 타워까지 정리할 수 있거든요, 지금 보면.
건물까지 다 밀고, 예, 립도 뺏어 먹고 지금, 아, 지금 깔먹, 꺼먹고
그리고 립까지 다 먹죠.
근데 여기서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레드팀 같은 경우 trooper 한타를 조금 못 가져갈 수도 있어요.
알먹고 지금 다 뺏어 먹습니다. 예, 궁이 없거든요.
그게 없죠.
왜냐면은
여기서
공이 없, 이제 블루팀이 자기들 타이밍이라면서 조금
어, 물렸어요? 슈타 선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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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냐 물렸어요.
과감하게 할 거거든요.
어?
와,
아, 근데 이거 없어요. 없어요.
근데 타냐, 타냐를 못 딸 거예요, 아마.
없어요. 없어요. 예, 없어요. 자, 찌니어 선수 지금 들어가려고 하거든요?
지금.
핵 나왔죠.
네, 핵 떨어져요, 지금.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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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아, 구, 잡기 때문에 살았어요.
아, 살았어요. 역관광?
예.
어, 지금 역관광도 있어요 지금.
자, 역광.
타냐 공 잘 들어갔죠?
지금 들어가죠. 던지면서, 아, 네, 맞진
아, 근데
벨즈
않았습니다.
말랭공이
홀딩해주고 타냐가 최대한 일단 빨리 따주고요.
예. 자, 지금
뒤쪽, 뒤쪽 원딜라인 오는 거 빨리 봐줘야 되는데.
그렇습니다. 근데 푸파는 불리한 게 지금 궁이 없어요. 푸파 궁 없고 지금 일단 박물관 쪽에서도 궁을 다 썼는데 잡지는 못했습니다.
오, 하지만 지금 똑같은 상황이에요. 지금 보면 어떻게 보면
네. 아, 슈타 선수 아웃됐고요.
아, 이렇게 타냐가 잘리죠.
찌노 선수 아웃됐습니다. 딜러 하나랑 탱커 하나랑 교환했어요.
지금 웨슬리가 지금 막고 있어요. 웨슬리 잘릴 것 같거든요. 지금 보면 이렇게 되면 숫자 싸움 불리해요.
자, 옆에서 심시 선수까지 같이 아웃되면서, 자, 시혁 선수 지금 개피죠? 김시혁 선수?
어?
아니?
어?
어?
아, 근데 잘릴 것 같습니다.
어? 아. <laughs>
네, 이렇게 되면 또 이제 박물관 팀이 이득을 보는 게 상대편은 사정강 시키고 타워도 먹고 trooper도 먹고
다시 건물로 테드 선수
trooper도 먹고, 립도 먹고.
립이 지금 맵을 보면 립이 엄청 쌓여있거든요.
없이 막
립 정리까지 하면 아마 코인이 좀 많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많이 벌어지죠?
지금
이 벨저한테 덤볐다가 친구 불러서 어 잡네요.
예.
<laughs> 원래 일 대는 절대 못 이기죠.
친구 두 명. 예, 얘들아, 이거 좀 도와줘. 예, 잡아주면서. 립정리 일단 하고 가나요?
하고 trooper 가져가겠죠.
네, 립정리 일단은 밀고 다 뺏어 먹죠. 몽땅. 몽땅 뺏어 먹고 이제 trooper 먹고 립정, 우리 아군, 아군 쪽 립정리까지.
인간은 적이 지금 궁이 다섯 명 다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하지만 곧 차겠죠.
예, 또 trooper 먹으면은 또 가기도 애매하고요. 푸파 입장에서는.
그렇죠. 근데 일 단계라서 싸움.
일 단계 trooper라서 어떻게 자기들 궁 타이밍 있는 순간 그냥 싸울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지금 일 단계 trooper는 무시해도 될 수준이라서 아예.
네, 일단 체외 나왔습니다. 체외 나왔고요.
그래서 그냥 그거 별 버프 받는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자, 일단은 아까, 아까 한타 전까지는 지금 박물관 쪽에서 코인이, 글로벌 코인이 이천 정도 부족했었는데, 이제는 다시 이천 정도 오히려 더 유리하게 됐습니다. 바뀌었어요.
라이아 선수 템트리가 좀 신기한데 보통 목걸이 안 가고 이 스텝 먼저 가는데 바로 목걸이를 가네요.
어, 목걸이를 가, 이거 일부러 이십칠, 이십 채우기 위해서인가요?
이십칠, 이십 채우려고 보통 이 스텝을 먼저 가거든요. 목걸이를 안 쓰는 경우.
아, 스텝 대신에 목걸이를 먼저.
근데 저렇게 해도 되긴 됩니다.
어, 들어오려고 하죠, 지금?
근데 저러면 글쎄요.
자, 늑대 선수 지금 이쪽에서 낚시를, 아,
지금 저, 그러니까 이 스텝을 왜 안 가냐면 자기가 라이아 선수 템트리를 보면 이 번 키트이 스프린터거든요.
어?
아,
굳이
아, 이거 르,
아, 무빙을 하겠다.
뭐 이 스텝 링을 안 찍어도 그냥 뭐 상관없다고
네.
아, 이거 르테 선수 실수했어요.
판단한 것 같거든요. 보면.
걸렸어요. 잘못 들어갔어요.
네, 저기서 왜 막고 있죠, 저 선수.
야, 아, 실은 여기서 낚시하려고 했었는데 레이지런을 잘못 썼어요.
엘테스예요.
벽 구석으로 썼어요. 벽에다가 지금 박치기를 했어요. 좀,
엘테스, 아, 아, 미안하고 있겠네요.
예.
근데 지금 보면 뭐 딱히 큰 손해는 없거든요.
예, 뭐
탱커.
네, 네.
죽어도 손해는 없어요.
탱커, 어, 너 거기서 죽어.
죽어도 별로 손해,
나 우리 립 챙길게 지금.
예.
오히려 잘한 걸 수도 있어요. 그 타이밍에 리고.
아, 일부러, 일부러 자리를 보려고.
지금 보면 클레어가 사십, 사십 정도까지 컸거든요.
예.
아, 클레어 삼 장 이 모에 이티 나왔죠. 이티 일 바 나왔죠. 용성 한 방에 안 죽어요. 지금.
근데 모르죠. 지금, 아, 용성 맥시머가 아니네요. 이러면은 한 방에 안 죽을 것 같습니다.
네, 용성 안, 안 죽어요.
예.
용성을 하나도 안 찍었어요.
예, 링도 안 찍었고 그냥 일부러 위험용으로 쓰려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심시 선수 아무래도 용성은.
저 선수가 자기가 용성을 엄청 못 찍는다고 용성을 마지막에 몰아찍거든요.
네. <laughs>
그런 경우를 좀 많이 봤습니다.
참 저랑 비슷하네요. 저도 창철 참 못 쓰거든요.
절맥이잖아 당신은.
예, 절맥인데도 못 써요. 그래서 멍청한 거죠.
돈 날리는 거 아니야 그거?
아, 아니에요. 쓸, 쓸 때는 잘 써요. 그래도 니보다 잘 쓸걸요?
아, 그래서 다이모스 대 호타루 끝나고 합니다.
지금 보면 블루팀, 레드팀의 라인이 좀 많이 내려왔거든요. 라인 좀 정리하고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자, 지금 드세 선수 들어가다 걸렸죠?
테스 선수 뭐 하루 종일 뚜까 쳐맞나요?
예.
어?
드래곤? 자, 지금 세계수 맞았는데 안 죽죠?
세계수 맞았죠 플레어.
예, 안 죽었어요.
아, 용성.
드래곤? 큰 것까지 들어가고요. 일단은 세계수 썼는데 일단 안 죽었고,
용성을 찍으려고 했는데 레이팅 들어오는 거 보고 일부러 지켜주려고 그냥 한번 찍었죠, 위험용으로.
네, 일단은 푸파 쪽에서는 지금 푸파는 지금 주력 기술이 없죠.
그것도, 오, 물었어요? 아, 아깝네요.
이제 다 빠졌죠. 세계수, 용성라.
피케 선수 저격! 아, 역시
아, 맞았어요.
맞췄어요.
심시 선수 맞았어요.
로라스 개피예요. 이러면 들어가기 좀 껄끄럽죠.
예,
긴급 회피. 일단 라인부터 올리겠죠, 피케릭 선수. 어, 라인 올리고 trooper 먹으러 가져갈 거예요.
여기서 이 단계 trooper가 뭐가 뜸에 따라, 뭐가 뜨냐에 따라.
전지가 뜨면 확실히 굳힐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레이튼 위치가 엄청 좋았거든요.
어, 지금 라이언 선수가 근데 이거는 자리가, 예, 자리가 잘못됐어요.
근데 빠지고 지금.
어, 뒤에 지금 학살 선수 오거든요? 역관광?
근데 레이튼 선수 저긴 왜 있죠? 전 이해가 안 되네.
아, 근데 레드팀 빠져야 됩니다.
지금,
지금 trooper 타임, 먹힐 타이밍이거든요. 지금 보면.
지금 해피케 선수가 열심히 따고 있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요.
지금 저기서 일부러 시간 보는 겁니다.
아, 전지 나왔죠. 이거
자, 전투지원 부대 나왔으면서, 나오면서 기한도 팅팅.
한타 할만해요.
지금 이제 학살 선수,
네, 전지 나왔으면 바로 탱커 주고 빠지죠. 최, 최소한의 피해 받고 어떻게든 막겠다.
네, 아웃됩니다. 음. 아, 이 경기가 막판입니다.
지금 양 팀의 킬수 차이가 두 배가 넘어, 넘어도 지금 뭐 코인 실질적으로 삼천밖에 차이 안 나거든요.
이 경기가 막, 막판이에요. 그렇습니다.
랩차가 차이가 안 난다는 소리예요. 지금 보면 거의.
저 원딜라인 미아 일단 잘 컸고요. 어, 미아가 일단 이, 저 픽의 핵심인데 삼 장이 다 나왔고 삼 장에
예. <clears throat> 일단 지금, 예, 모든, 모든 상황에서는 지금 푸파 쪽 입장에서는 제일 잘 컸습니다. 지금 미아 선수 사십삼까지 갔고요. 지금 이 바, 이티 일 바지 갔습니다. 그리고 박물관 쪽에서 지금 티씨 선수가 사십팔로 지금 가장 잘 컸어요. 지금 이티 이 바지까지 나오면서 이제 웬만한, 웬만한 구구는 안 죽겠죠? 이제 세계수로도 안 죽고. 해피케 선수도 지금 일 티 일 바지.
어, 지금 올리는 선수 평타링 한 번에 몰아찍고 있어요.
아, <laughs> 자, 이제 평타의 저력을 보여주겠다는 건가요?
어. 네, 일, 이, 삼 한 개씩 다 올라오고 있어요. 이제 다 올라갈 차례예요.
예, 돈이 조금 부족하네요.
어, 이제 안 거예요. 어, 탱커한테 이백오십씩 박혀요.
자, 전지한테 지금 한 방 다 지금 크리 뜨면 이백팔십에서 삼백 뜹니다, 지금.
나 사퍼 또 튕겼는데?
또 튕겼네요, 예.
네, 그냥 꺼지세요.
예.
왜, 왜?
아유, 왜 이렇게 나가는 걸 좋아해요?
아, 그냥 지 혼자 꺼져.
아니, 본인이 나가고 싶어서 나왔겠지. 막, 어, 갑자기 방송을 위해서 지금 이에스씨 누르고 게임 종료 누르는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지금 보면 제키엘이 뭔가 틈을 노리는 것 같은 움직임 보이거든요 지금.
예. 지금 찐현 선수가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아무래도 한번 만.
이 사실 제가 나무님 마을에서 탈주 닌자 좀 수련해가지고.
예, 더 탈주하세요.
네, 이제 또 trooper 나올 타이밍인데 이 단계 trooper예요 아직까진.
그렇습니다. 자, 회백개 선수 지금 뒤에 있거든요. 조금 조금 뒤에 있어요. 일단 가보고 있고요. <clears throat> 자, 라이아 선수가 지금 먼저 썬더클랩 잡기로 시작했습니다.
아, 지금 바로 딸려오고 그냥 바로 어, 잡았어요.
학사 선수, 아, 바로 아웃이.
이렇게 되면 trooper blue팀 거예요. 이러면
그렇죠. 자, 지금 늑대 선수 지금 물어놨는데 일렉 가고요. 라이아 선수 반대편에서 쌈 싸먹기는 안 되네요. 벌써 도망갔죠, 이 틈에. 자, 찐현 선수 아포칼 썼는데는 썼는데 삑살 나면서, 예. 자,
아,
블루팀은 계속 이득을 보고 있는 거예요.
trooper 가져가죠, 이러면.
왜냐하면 trooper를 trooper가 이제 모두에게 고...
비밀번호 뭐야? 비밀번호. 비밀번호!
예?
비밀번호.
오, 오 다섯 개, 오 다섯 개, 육십구 번 방 오 다섯 개, 육십구 번 방.
어? 뭐라? 방, 방제는? 뭐? 아, 우리 누구 닮아가지고 방제도. 아유.
뭐라고요?
아, 공방이 떴어요. 공방이 뜨면 조금 조금 적극적으로 할 수도 있어요.
네, 공방이 떴어요.
탱커 라인이
그렇습니다.
이 단계부터 조금씩 조금씩 버프가 유리하거든요.
확실히 선픽이 유리하죠. 지금 보면.
이 단계부터는.
자, 지금 계속해서 압박 넣고 있어요, 박물관은.
아, 지금 데미지 보세요. 몇 번 안 스친 것 같은데 벌 반사 데미지로 저렇게 깎였어요.
예, 많이 아픕니다, 지금.
풀비까지 맞았으면 다 피합니다.
확실히 클레어가 굳히기 정말 좋죠.
이, 이, 예, 이티 일월, 일월이 이 바지거든요, 지금. 심지어는, 학사 선수는. 이 상태인데도 지금 이 정도 따르는 거면은, 아, 좀 위험해요, 탱커 라인이.
한타 아니지, 한타 아니지.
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진짜 탈주 닌자. 탈주 너무 좋아해.
자기 혼자 꺼지는 거 어떡해.
아, 지금 왼쪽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블루 팀.
아, 아, 있네? 예, 빨리 뺍니다. 아, 아, 잡기 실패했어요. 아, 피가!
아, 근데 땄어요?
와!
이렇게 따면 오 번 타워로 안 달리나요? 아, 오 번 타워 달립니다.
바로 가죠. 달리죠. 어, 근데 데미지가 엄청났죠, 방금? 뭐 맞고 저리 됐죠?
세계수 노리나요? 안 노리네요.
예, 아, 근데 미아가 무서워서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빼고, 어.
아, 물었어요. 아, 근데 역, 역으로 막고 있는 모습.
이게 박물관 살아있다 클랜 쪽에서는 최대한 탱커를 먼저 짜는 식으로 갈 거예요. 왜냐면 녹거든. 탱커가 지금 거의 아이스크림처럼 녹거든요. 원딜한테 한 대 맞.
네, 지금 마라이 무섭게 학사 선수 지금 아이스크림 좀 녹았어요, 지금. 이 바지인데도
네.
지금 <clears throat> 지금
불구하고.
녹을 수밖에 없어.
립을 정리하고 블루팀은 또 라인을 올려야 되거든요. 지금 보면 오른쪽 라인이 많이 밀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굳이 뭐 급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블루팀은 차근차근 립도 챙기고 계속 이득 보면 되는 상황이거든요.
자, 심시 선수 드디어 궁 찍기 시작했어요. 궁 두 개 찍었습니다. 찍어, 다 찍었다는 소리죠?
오, 용성링 두 개 나왔죠.
예, 드디어 지금 연속으로 찍기 시작했어요. 드디어 조금 아플 정도가 시작됐습니다.
고래님은 왜 안 나가시죠? 그래, 나갔.
저는, 저는 별로 나가고 싶은 생각이 없죠. 중계만 해도 충분해요. 중계가 더 재밌어요, 솔직히.
그래서 솔직히 저 조합에서 다무 나가보자 뚜까 쳐맞는 거밖에 못하거든.
그렇지.
어쩔 수가 없어.
아니에요. 호타루보단 나을 거예요. 근데 확실한 건데 이거는 레알 팩트예요.
확실한 건데 다무보다 호타루가 백 배는 좋아. 아 이건 진짜 확실.
아, 예. 아무튼간에 지금 trooper 지금 중앙에 나왔기 때문에 지금 견제하고 있습니다.
에헴.
견제하고 있고요.
아니다, 호타루가 더 구리다. 다무, 다무 조싸기 캐릭터.
어, 지금 라이언 선수 물릴 뻔했는데 지금 그냥 빠지죠? 예. 저기 근데 지금
어, 지금 역으로 아이작이 자리를?
아, 자리 가려다가 아, 잘못 가면은 진짜 폭망인 거죠.
어, 아이작 조심해야죠. 아니 이거 잘못 들어가면 안 돼요, 아이작 선수.
아, 찌노 선수 지금 들어왔어요?
해요. 삼 단계 trooper 조심해야 돼요.
아, 근데 지금 주목해야 할 점이 반피거든요.
예. 아, 레이든 일렉 썼고요. 자, 무나요?
어, 그 기계를 녹이겠다는.
찌노 선수, 아, 바로, 아, 궁 들어가요. 궁 들어가. 이거 그냥 사형 선고죠. 방금 렉 걸렸네요. 아, 이러면 또 먹죠, 이거. 삼 단계까지 먹으면서.
삼 단계 trooper부터는 타워 한 개씩 노려볼만 하거든요.
그렇죠. 노려보면 여기서 또 뭐가 뜰지는 모르겠는데, 공성지원
어, 뭐가 나오든 노려볼만 해요.
삼 단계를 먹는 순간 코인 차이를 많이 벌릴 수 있습니다.
부대나 체외증리가 나오면은
이건 뭐 타워 타워
뭐가 나온지 봐야 돼요. <clears throat> 아, 증리.
아, 증이 나왔어요. 이러면, 이러면 무서울 거 없이 타워 끌고 갈 수도 있어요. 라인 좀 걸리고.
그냥 가죠.
원래 저기서 무서운 건 세계수랑 강투창인데 둘 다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안 들어와요.
지금
저 삼 단계 체형이면.
예, 맞아도 얼마 안 아플 거예요, 지금.
네, 안 아파요. 방 그래도 이 바지씩은 다 나왔어요. 원래 안 아파요 진짜로.
<coughs>
네, 혁진 선수 맞았는데 뭐 피 그렇게 많이 안 달아요.
아, 막, 예, 아이고, 뭘 맞았나? 지나가다 나무까지는 맞았네.
어?
예.
어? 미아 물었어요 지금?
어?
아, 하지만 백기에 들어가서 도와주고.
이거, 아, 핵까지? 핵이 중앙에 떴어요. 드럼까지?
아, 근데 아, 살았어요.
아, 지금 르테 선수만 맞았어요. 르테 선수만.
르테스 선수가 궁 두 개 맞았는데 살았어요.
예, 다 맞았는데 살았어요. 핵이랑 지금 용성랑을 맞았는데, 아포칼립스 캔 됐고요, 지금. 예, 아줌마 날아올랐죠, 지금. 아줌마 날아서 티비.
어, 세계수 캔슬!
아, 세계수 캔 났어요. 아, 세 명.
와, 딜러 세 명! 그냥
아, 세 명 다 묶었어요. 이제 큰 거는 지금 일단은 미스 났고요. 르테 선수는 빠져나왔어요, 심지어는.
살았, 와, 바퀴벌레 같은 새끼 지금 뒤지지.
예, 방금 인성이, 예. 아, 지금 후파 쪽에서는 지금 애간장 많이 타죠. 그렇게 궁 다 꽂고 했는데도 못 잡았으니까.
코인 차이가 오천밖에 안 났는데 일만까지.
어, 역, 역강가? 역강? 역강?
어? 어, 지금 어, 미아 타냐가 지금?
어? 아, 원슈 먹었어요. 원슈 먹었어요. 라이아 선수 원슈 먹었어요.
지금 방금 보셨나요? 타냐가 스페이스 기로 세 명 눕혔어요 지금.
예. 스페이스 이니시는 참 오랜만에
역시 지존
아, 이러면 게임 끝나죠.
보네요.
이러면 게임 끝난 거거든요.
이러면 끝났어요.
끝났죠, 이거는.
이러면 게임 끝나죠. 이러면
그러면 뭐야, 그럼 이 대 이 대 일로 박살이 우승인가?
그런, 그렇죠? 이대로 끝나면은.
그런, 어? 그런 취지가 아닌데 저희는
안 돼, 져야 돼.
예, 우리도, 우리도 좀 졌으면 하는데.
아니 리테스가 이기면 또, 아.
아, 이 경기 졌잖아.
일 경기 저기 일 경기 졌는데
삼 경기 그럼 블라인드 픽이네요. 그러면.
모릅니다.
뭔 소리예요?
그거는
어? 모른다고?
블라인드 픽 할, 할 수도 있고.
하는 게 나, 하는 게 나을걸?
글쎄요.
그래, 양쪽 다 이제 스텔라 나오고 이제 기어 대전이 나오겠지.
이게 끝 아니에요? 또 해요? <laughs>
삼 판 이선입니다.
아, 삼 판, 아, 아, 아까 그거는 그냥 그거구나.
삼 판 이선.
아.
팀 있는데 이게 두 번째 팀 경기인데 두 번째 팀부터는 삼 판 이선이라고 했습니다.
삼 판 이선으로. 아, 여러분, 또 한대요. <gasps>
아직 최장 네 경기 남았습니다. 뭔 소리.
아, 소름. 여러분, 아직 더 있어요. 나 몰랐네? 아, 그래요? 나 몰랐네요?
이거면 이제 조조 나오죠 이제. 어, 어, 어.
막판이라면서요? 아니요, 막판 아니네요? 더 있어요. 더 있네? 헐. 더 있네. 아이고, 몰랐네. 어, 여러분들 좋겠다.
아, 이번에는 푸파, 아, 이번에 박물관이 조금 강한 모습 보여주면서 한 경기 가져갔어요.
나도 좋겠다. 그렇죠. 환경이 가져가면서.
지금 일 대일 상황입니다. 지금 보면.
네, 일 대 일.
근데 확실히 선픽 있는 쪽이 지금까지 보면 다 가져갔죠.
네,
왜냐하면
어, 뭐야 이거.
그렇죠.
선픽으로
야, 티씨는 브루스 손 유니크 먹고 르테스는 드니스 하이 유니크 먹었어. 뭐야 얘네들. 한 번에 유니크 두 개 나왔어.
누굴고? 너 뭐 유니크도 없으세요? 뭐 비상용 유니크 한 이백 개씩 안 챙기고 있나?